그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그 일을 해야 한다. 예전에는 이 말이 철없는 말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때는 워낙 고도 성장기였고 실질적인 생산을 이루어내는 물건을 파는 그런 일을 하면 또 소득도 벌리는 시대였으니까. 유엔 미래 보고서나 시대예보 같은 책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창의성과 독창성이에요. 사실 이것도 말만 들어도 뭔가 또 너무 식상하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모호한 개념이기도 해요. 이 단어가 의미하는 거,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대충 알잖아요. 기존에 없던 것을 만들어내는 것. 기존에 없던 것이라는 게 완전히 새로울 필요는 없어요. 어떤 걸 조금만 변형을 해도 그게 자신의 이유로 한 거면 그게 독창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어, 사회가 좀 더 분화되고 사람들은 어떤 물건을 살 때 그 물건의 가성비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그 물건의 신념을 산다고 해요. 결국 브랜드라는 거죠. 내가 만약에 찻집을 운영한다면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찻집은 직접 찻잎까지 고르는 사장님이 운영하는 그런 찻집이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깊게 해야 한다는 거죠. 이것만 들으면 또 가슴이 답답해지잖아요. 아, 나는 그 인내력이 없어가지고 어떤 일을 해도 끝까지 하지 못하고 깊게 해본 적이 없는데, 근데 그건 정확히 자기의 적성이 아니어서 그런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아닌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것, 스스로 호기심이 가는 것이라면 어떻게든 깊게 하게 되어 있어요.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찻집을 운영할 때 찻잎을 내가 안 고르겠죠. 그리고 차를 우려내는 것도 기계한테 맡기겠죠. 그러면 똑같은 맛의 차가 가성비 좋게 나오는 그런 찻집을 운영하겠죠. 근데 앞으로는 어, 그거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거죠. 나만의 맛으로 만든 차여야 된다는 거죠.